이번에 이제 관상을 보니까 한마디로 다 잘났어 하고 살아왔어. 자기가 좋은 사람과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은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딱 틀려.
극과 극으로 분리가 되나 봐요.
오, 분리를 해놓고 살아. 열 명의 아군보다 한 명의 적을 두지 말라 그랬어.
그렇죠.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요번에 온라인상에 이 연예 뉴스를 좀 제가 보고 왔는데 AOA 그룹 지민, 그 사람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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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뭐 하는 건데?
걸그룹이라고. <laughs> 네.
<laughs> 가수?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혹시 이분의 관상과 기운을 봐주시면서 어떠한 성향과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서 제가 사진을 앞전에도 보내드렸습니다.
음. 원래 뭐 무당 지수와 뭐, 뭐 꾸며서 얘기하고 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아시죠?
그렇죠.
<laughs> 직설어법 많이 쓰잖아.
<laughs> 네.
어. 자, 이분 이름이 뭐라고? 지민?
네, 지민입니다.
음, 이번에 이제 관상을 보니까 한마디로 다 잘났어 하고 살아왔어. 아직 고집이 상당히 강한 친구고 이 눈매를 보면은 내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니까 사람 하나를 죽이고 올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친구야. 어떤 뜻이냐? 저는 내가 봤을 때는 어려서부터 이 돈에 막 궁핍해서 막 그렇게 자란 관상이 아니야.
네네.
어, 어, 이제 집도 괜찮았던 걸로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단지 철이 좀 안 들어서 그래. 어, 이 사람이, 이 친구가, 이 친구도 어느 한 가정의 귀한 딸이고 귀한 자식이잖아.
네. 그렇죠.
이런 자식들한테 내가 뭐라고 정말 뭐 말은 할 수는 없지만, 어, 우리 지민 양은 하락세를 많이 타고 있어.
음.
어, 이게 원래 이 하락세 타고 내려오는 게 원래 이십육 세부터 이 친구가 인간 구설에 휩싸여야 돼. 이십육 세부터.
어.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아홉 수가 두 번 와.
네.
응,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 자, 태어나면서 한 살 먹고 태어나지.
네.
응. 자, 스물아홉이야. 그러면 그냥 아홉 수고,
네.
서른 살 됐어. 음력으로 어떻게 돼? 아홉 수야. 응. 이 친구 관상에는 이십육 세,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음. 사, 오 년 전서부터 내 운기 전성기가 밑으로 이게 슬럼프가 딱 와서 떨어지라는 운기가 들어와 있거든.
음.
이, 만약에 이 친구를 안 괴롭혔으면 다른 건으로 더 크게 아마 망신수가 들어왔었어.
아.
어, 그나마 이거로 채워가는 걸로 내가, 나는 보이거든.
예, 예.
그리고 이 친구를 내가 딱 봤을 때 십자가가 보여. 이 집에 누가 교회나 다니고 천주교 다닐 거야.
네.
내가 봤을 땐. 맞아?
모르겠어요, 저도.
뭐냐, 내가 봤을 때 이 집에 십자가가 자꾸만 보여.
예.
그러면서 이 관상을 봤을 땐, 어, 자기가 좋은 사람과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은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딱 틀려.
극과 극으로 분리가 되나 봐요.
어, 분리를 해놓고 살아. 계속 평생을 이렇게 사신다면 내가 시집가서 아이 낳고 자식을 낳고 살아도, 어, 어, 저 학부모는 별로야.
네.
이래가지고 이 구설이 끊이진 않으실 거란 얘기지. 응.
결국엔 적을 만드는 행동.
그렇죠. 그래서 먼저도 제가 방송을 내보냈죠. 어떤 게 나갔냐면 열 명의 아군보다 한 명의 적을 두지 말라 그랬어.
그렇죠.
어, 잠시 쉬어가는 추세로 나와 있어.
음.
어, 그리고 어, 우리 지민 양, 어, 아직은 이제 나이 아직 뭐, 뭐 다른 사람들은 이 나이면 옛날에는 뭐 시집 가겠다. 이거는 뭐 사십 년대, 삼십 년대 얘기고, 어, 어, 조금의 이제 반성하시는 시간을 좀 가지시고, 어, 그분이 이게 원래 삼자 대면을 하지 않는 이상 모르는 거야.
<laughs> 네. 모르는 거죠.
왜 미나님이 왜 이분한테 괴롭힘을 당했는지, 또 왜 우리 지민 씨가 우리 미나 씨를 괴롭힐 수밖에 없었는지, 이거는 삼자 대면을 안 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일이야.
음. 네.
그 누구도. 그래서 일방적으로 혼자 당하는 격인데 지금 이 친구는 일단은 쉬어가는 추세가 들어와 있고 운기가 들어와 있고 일단은 비행기가 떴다가 다시 가라앉아야 되는 형국이란 말이야.
어, 네, 네. 네.
배가 출항을 했다가 그냥 정지를 해야 되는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어.
가면 안 되는 분이네요.
그렇지. 그래서 올해 무조건 내려앉아야 돼.
아니,
응. 그래서 안타깝네요, 조금. 우리 지민님은 얼굴도 예쁘신 얼굴이시고 어, 대외적으로 또 알려주셨던 분이신데 이렇게 구설 탄 거에 대해서 나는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사람은요, 지민씨, 어, 혹시 제 영상을 보신다면 사람은 그 어느 누구한테나 거지가 됐든 어, 일국의 왕이 됐든 누구의 귀한 집 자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그 인격을 존중해 주셔야 되고, 어, 또 남을 배려하는 마음부터 가지셨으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뭐 어쩌겠어. 본인이 <laughs> 사람은 그래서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의 인간사거든.
맞아요.
음, 그러니까 항시 이 말이라는 건 사람을 죽이고 살려요. 그래서 항상 말이라는 건 아꼈으면 좋겠고, 음, 제가 이제 보는 견해에서는 그렇다는 말이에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